자, 오늘은 여러분들 강하게 또 시장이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물론 코스피만 좀 반등에 성공했고 코스닥은 소폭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최근에 하락했던 추세를 돌리기에는 약간의 역부족이었다. 그 이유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차전지가 시원치 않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장중에는 일 퍼센트 올랐다가 좀 대부분 또 반납을 하면서 코스닥은 비교적 지지부진한 가운데 코스피는 굉장히 강하죠. 일 퍼센트대 어제 하락했던 부분을 대부분 회복을 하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 분석할 것도 없어. 왜냐? 수급이 오늘 외국인 오천팔백억이 들어왔습니다. 코스피 쪽에 뭐 샀냐? 어, 여러분들 이제 제 유튜브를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이제 딱 답변이 나오실 것 같은데요. 자, 뭘 많이 샀을까요? <laughs> 또 몰빵했습니다. 어, 심플하죠? 딱 두 개 샀어요. 두 개. 삼성전자 삼천칠백억 샀고요. 하이닉스 이천억 샀습니다. 두 개 합치면 오천칠백억, 외국인 오천팔백억 샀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끔 사는지도 정말 다른 거는 그냥 일체의 단타만 치거나 아니면 샀다 팔았다 한다던가 크게 관심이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역시 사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 내일 잠정 실적 발표를 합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이 지금 컨센서스가 막 오조 칠천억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과연 아마 내일 오전 중으로 나올 텐데 관전 포인트는 그거죠. 오일선을 한 번 더 깨지 않고 거의 이 주가 넘게 삼성전자 랠리가 나왔어요. 그죠? 요 정도 흐름이면은 삼성전자 치고 단기간에 한 달도 안 돼서 무려 반등이 십칠 퍼센트 나왔다는 거는 다른 개별주로 따진다면 거의 한 상한가 두 번 나온 거거든요. 상한가 한 세 번 나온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지금 삼성전자가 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일 실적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오늘 근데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또 추가적으로 갭상승이 잘 나온 이유는 또 간밤에 미국장에서 반도체 섹터 엔비디아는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었지만 마이크론이 어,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재차 경신을 하면서 또 투자 심리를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에 오늘 다시 한 번 더 반도체 강에 돌아왔고 삼성전자 내일 실적 발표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실적 발표 이후에 삼성전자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삼성전자 이 형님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아래에 있는 반도체 종목들도 전략이 대응하는 방법들이 좀 비슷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봤을 때 삼성전자가 지금 이 컨센서스가 만약에 오조 칠천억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보다 더 잘 나오면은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문제는 비슷하거나 조금 더 안 나왔을 때 sell on news처럼 뭔가 기대감으로 먼저 올랐으니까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동안 기대감으로 올랐기 때문에 뉴스 나오고 만약에 조정이 좀 나왔어. 그러면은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도 최근에 외국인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 발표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물량을 하루 이틀 만에 다 정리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엄청난 쇼크의 실적 발표가 아니라면 한두 차례 조정을 오히려 눌림의 기회로 좀 활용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다른 반도체 종목, 그 아래에 있는 또 순환매 올라왔던 종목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에 뭐 이오테크닉스도 강하게 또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도 일주일 전에 수급 들어오고 나서 눌림 이후에 오늘 다시 전고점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죠. 자, 이렇게 이런 반도체 종목들 전반적으로 수급이 들어왔던 애들 중심으로 삼성전자가 혹시나 차익 실현이 나온다고 해도 아직 외국인 수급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조정을 눌림의 기회로 한번 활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실적 발표 보고 반도체 섹터의 움직임 관심 있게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의 특징은 반도체 여전히 외국인 몰빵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 반도체 섹터 내에서 순환매가 잘 들어왔었죠. 근데 테마성으로 가장 강한 주도주는 유리기판이었어요. 최근 들어서 굉장히 또 부각을 받고 있죠. 사실상 며칠 전에 뉴스는 나오긴 했는데, 자, 약간 눈치를 보다가 갑자기 수급이 쏠리기 시작하면서 테마가 좀 강하게 좀 형성이 됐습니다. 예전에 나온 뉴스가 뭐였냐면은 애플의 이제 유리기판 채택 가능성이 커지면서 에스케이씨, 뭐 삼성에 이어 엘지 뭐 다 같이 참전을 하면서 어, 이쪽 시장판이 굉장히 커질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유리기판 관련된 또 종목들이 많은 또 시장의 참여자들이 이제 발굴을 하나 둘씩 하면서 와이씨캠 같은 종목들은 이미 일주일 전에 미리 한 번 더 들어왔었고, 필옵틱스도 마찬가지죠. 필옵틱스도 이미 일주일 더 전에 상한가가 한번 나왔었는데, 이런 종목들이 수급이 계속 쏠리다 보니까 한두 차례 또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거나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하나의 테마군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들어왔던 종목들은 이렇게 켐트로닉스 같은 종목도 전고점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그 외에도 기가비스, 에스케이씨, 그 다음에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이 어, 유리기판 관련으로 해서 여러가지 좀 테마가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대형주로 따진다면은 가장 뭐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에스케이씨도 있죠. 에스케이씨도 거래대금이 꽤 이천억대 터져주면서 좋은 차트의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리기판이 종목이 뭐 다섯 종목, 여섯 종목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의 테마로서 어, 앞으로 조금 더 트레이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너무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좀 부담스럽겠지만 충분히 눌린 구간이나 다음 지지라인에서는 계속 기계적으로 어, 트레이딩은 가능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강하게 들어온 만큼 당분간 관심은 지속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변압기 쪽도 와, 끝나지 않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어, 조정도 안 주고 계속 올라가는지. 제룡전기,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십일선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오늘 좀 전고점 돌파가 나왔고, 일진전기도 마찬가지였죠. 어, 이렇게 변압기 계속 강한 모습이 보이고 있다. 그리고 구리도, 구리도 신고가 경신을 했다는 소식에 구리 관련주도 조금 들어온 게 보였습니다. 뭐 이구산업 같은 종목이 이전에 이렇게 조금 매집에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던 것 같은데 오늘 살짝 전고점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터트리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어, 충분히 연속성 좀 체크해봐야 될 것 같다. 오랜만에 저 피비알도 들어왔어요. 최근에 현대 기아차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단기 중요한 가격대인 이런 육십일 이동 평균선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오늘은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에 성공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금융주도 마찬가지. 어, 케이비금융 삼 퍼센트 반등, 뭐 하나금융지주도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어, 한 이 주 동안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좀 기술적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 피비알 아직까지 추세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여유 있게 천천히 볼만한 섹터로는 아직 저 피비알도 완전히 끝나진 않았다. 어, 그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몇몇 개별주들이 거래대금이 강하게 몰리면서 시장의 특징적인 게 몇 종목 있었는데 엠캔 같은 종목도 어제 이어서 오늘도 강한 모습이 나왔는데, 야, 이제 저번에 만들었던 전고점이 얼마 안 남았네요. 전고점이 삼십오만 원에서 이제 삼십오만 팔천오백 원 요 정도 가격대인데 조금만 올라와 주면은 신고가 다시 한 번 더 재차 갱신을 하는 그런 가격대라서 아마 많은 분들이 또 관심 있게 보고 있을 만한 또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포인트는 다이렉트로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 조정 이후에 또 움직임이 나올지, 자, 이런 흐름에 따른 또 눈치 싸움 또 이런 것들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또 들어왔던 게 더존비즈온도 갑자기 또 수급이 들어왔네요. 또 강하게 기준봉을 만들어냈는데 관련해서는 예전에는 에이아이 관련으로 이때 수급이 간-, 괜찮게 들어왔었죠. 근데 오늘은 네 번째 인터넷 은행 출사표 뭐 이런 뉴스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특징적이었습니다. 거래량을 봤을 때 이전 거래량 비교를 해본다면은 어, 충분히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후에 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온다고 해도 전체적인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면은 지켜볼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엑시콘 같은 종목도 이전 고점 돌파한 이후에 나름대로 이렇게 잘 버텨주면서 언제든지 또 수급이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는 또 이런 차트들을 만들어 놓은 게 특징적이었고요. 신규주로 본다면은 에스케이 이터닉스 같은 종목이 쉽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장중 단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의 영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또 이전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또 우주 쪽도 거래대금 별로 터지진 않아서 조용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차트 추세는 좀 굉장히 좀 양호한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뭐 쎄트렉 아이도 사 퍼센트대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에이피위성도 그냥 눌림목 구간에서 횡보, 컨택 같은 종목도 나름대로 이전 저항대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듯한 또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아쉬운 점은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 흐름이 지지부진합니다. 그래도 삼천당 제약은 오늘까지 이제 조금 하락이 나오니까 여기 이십일선 근처에서 나름 반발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좀 소폭의 하락이 나오긴 했는데 확실히 좀 반도체 쪽이나 일부 뭐 유리기판 이런 테마성의 종목들의 거래대금이 좀 강하게 몰리다 보니까 바이오는 조금 외면을 받고 있죠. 어, 아마 이제 금요일부터 미국 암학회가 시작이 될 텐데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 시작되면은 별거 볼 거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또 은근히 또 한번 빈집털이 형태로 바이오 반짝 또 반도체에 쉬어가는 모습이 혹시나 나와준다면은 바이오 쪽 반짝 들어오는지도 또 중요한 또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정도면 시장 오늘 흐름을 대부분 본 것 같고, 그러면은 이번 주 물론 뭐 내일 금요일밖에 안 남았지만 금요일 포함을 해서 다음 주까지도 전체적으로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반도체 종목 추가적인 눌림이 나온다고 해도 아, 또 단기 또 기회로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단 삼성전자가 혹시나 쇼크가 좀 많이 크다, 기대치는 이만큼 올려놓고 실적이 안 나왔다라고 친다면은 보수적인 타점이나 어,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이렇게까지 매수한 데에는 어느 정도 기대감이 확실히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반도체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까지도 유리 기판이나 뭐 기타 우주나 아니면은 반도체 개별주, 그다음에 거래대금 꽤 들어왔던 몇몇 종목들은 계속 관심 있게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 음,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몇 기사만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에이아이 전략 최고 위협의회 출범을 했다고 하고 올해 에이아이 일상화에 칠천백억이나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무래도 계속 에이아이가 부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전기차를 이제 포기했었죠, 애플이. 그런데 가정용 로봇에 조금 투자를 하면서 진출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로봇주는 좀 지지부진하지만 올해 중에 언제든지 또 한 번 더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정부 반도체 보조금을 내부 협의를 하고 있다고 해요. 단독으로 나온 뉴스이긴 하지만 공격적인 반도체 보조금을 지급을 해야 되고 격차를 지금 벌려야 된다, 이러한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서 아마 이런 부분도 반도체 쪽의 투자 심리를 긍정적으로 만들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반도체 종목들이 모두가 다 지금 해피한 거는 아니에요. 물론 소외받고 있는 종목들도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먼저 랠리를 달려왔던 종목은 또 차익 실현이 나오기도 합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 단기 상승폭이 굉장히 가파르게 나왔기 때문에 오 퍼센트대 또 조정이 나왔죠. 이렇게 반도체가 뭐 다 같이 올라가는 건 아니고 또 종목마다 차별화가 나와주고 있고 차익 실현 나올 만한 애들은 또 차익 실현 나와주고 있으니까 반도체가 좋으나 종목 선정이나 또 대응 방법에 따라서는 주의를 가질 필요는 있다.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우리나라 증시는 어떻게 될지, 외국인의 포지션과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관심 테마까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높은 지능은 자만심을 불러오는 원흉이다. 자신의 전문 분야가 아닌 것에 섣불리 나서지 않고 사려 깊게 행동한다면 높은 지능은 투자자에게 강점이 될 것이다. 다른 분야에서 잘했다고 해가지고 기세 등등한 상태에서 주식에 도전했다가 큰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전에 뭐 어디 어떤 특정 분야에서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주식 시장만큼은 겸손한 자세로 충분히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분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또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